편안함의 끝판왕은 무엇? 구매자가 직접 말하는 매트리스 후기. 여러분, 이 네이처하이크 에어 매트리스는 정말 대박입니다. 빠른 배송 덕분에 캠핑 전에 바로 사용할 수 있었고 공기주입도 순식간에 끝났습니다. 소음도 생각보다 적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이 매트리스는 튼튼하고 안정감이 뛰어나서 두 명이 함께 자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. 450kg의 하중을 견디는 이 매트리스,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 줄 것입니다. 자충 매트와 고민 중이라면 이 에어 매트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여러분, 주목해주세요. 25년형 뉴 코비익스페디션 에어베드 매트리스 퀸 사이즈의 가성비가 정말 대박입니다. 배송도 빠르고 캠핑에서 보조 침대로 사용하기에 완벽하다고 하네요. 높이도 적당해서 편안하게 잘 수 있다는 리뷰가 많습니다. 물론 일부 고객님들은 허리 통증을 느끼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내장형 공기 펌프 덕분에 편리하게 팽창할 수 있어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죠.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매트리스와 함께라면 야외에서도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, 이 네이처하이크 C12 에어 매트리스 정말 대박입니다. 자동으로 바람을 넣고 뺄 수 있어서 캠핑이나 야외에서 편리함이 장난 아닙니다. 배송도 빠르고 푹신함이 일품이에요. 탄탄함은 물론 살짝 말랑한 느낌도 있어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. 여러분, 이 매트리스 하나 있으면 캠핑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최고의 야외 경험을 만끽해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